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이렇게 자유스러운 땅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호흡을 한다는 자체가 너무도 감사하고 이 감사가 더더욱 실감이 납니다. 우리나라 메르스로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뿐이 아니죠. 심각한 가뭄으로 인해서 심히 걱정이 큽니다. 폭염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하고 있습니다. 북한으로부터 핵무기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통령을, 또 정부를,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까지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남을 탓하기 전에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절대 하나님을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날의 가뭄과 홍수와 태풍, 심각한 전염병, 이 전쟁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아니라 인간들이 만들어낸 재난과 재앙들입니다. 그러므로 인간 스스로 받은 저주이고 재앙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살펴야 됩니다. 오늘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말씀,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인간의 욕심, 인간의 탐욕으로 인해서 이러한 재난과 재앙이 오고 질병이 오고 이 저주 가운데서 사람들이 신음하고 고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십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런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온갖 좋은 것들, 온전한 선물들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크게 두 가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선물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하나는 창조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들을 창조해 주셨고 그것들을 우리 인간들에게 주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분은 하늘에 계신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시며 그리고 영이시며 영원 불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온갖 선물들을 주시고 인간들을 가장 존귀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시편 팔 편 일 절 이하에서 말씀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오 절 육 절 같이 읽습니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어린아이들과 젖먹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순수한 눈으로 이 우주를 바라보며 그것이 우연하게 생긴 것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조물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으며 그리고 그것들로부터 우리에게 한없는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어린아이와 같은 젖먹이와 같은 마음과 눈을 가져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 첫째 날에 우주를 만드시고 그 가운데 중심으로 지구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첫째 날 빛을 주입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게 되었습니다. 빛이 없다면 이 물질과 에너지와 생명과 우주가 존재되고 존재하고 운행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두 번째 날 공기와 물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날 땅을 만드시고 그 가운데 식물이 자라도록 하셨습니다. 공기와 물 그리고 흙에서 나온 식물은 우리 인간의 생명과 생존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중요한 것이고 순서적으로 보다 더 긴밀한 중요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이 공기를 마시지 않으면 오 분 이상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열흘 이상 물을 마시지 않으면 살기가 어렵습니다. 사십 일 이상 음식을 먹지 아니하면 인간이 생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거저 주신 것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음식을 잘 잡수셨습니까? 그 음식값을 지불했겠죠? 그런데 그 음식값이 실제 얼마입니까? 땅에서 나온 곡물들, 채소들, 과일들, 그리고 하나님 주신 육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값을 지불했지만 실상 그 모든 음식들, 음식물들의 진짜 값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햇볕과 비를 내려주셔서 땅에서 이 모든 식물들이 자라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공중에 있는 새와 그 물속에 있는 물고기들을 또 땅에 있는 짐승들을 기르셔서 우리들에게 양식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불하는 음식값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음식값이 아니라 바로 그것을 생산하고 관리하고 유통하고 판매한 사람들에 대한 수고비입니다. 하나님이 거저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밥을 먹을 때마다, 음식을 먹, 먹을 때마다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을 주셨습니다. 물. 이 물은 생명에 있어서 절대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물을 마시고 음식물을 만들고 씻고 그리고 냉난방하고 논밭에 물대고 가축을 먹이고 꽃이나 나무를 가꾸고 물고기를 키우고 공장에서 사용하고 그리고 백기를 만들고 이렇게 인간의 거의 모든 활동에 물이 쓰여집니다. 이뿐만 아니라 물은 생명현상의 필수적인 것이어서 화학적으로 말한다면 모든 것들과 작용하는 만유용매라고 합니다. 가령 우리 손에 때가 끼었습니다. 어떻게 때를 씻을 수 있겠습니까? 온갖 세척물을 발라도, 기름을 발라도, 휘발유를 발라도 때는 벗겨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물이 들어갔을 때, 물이 없으면 침을 탁 뱉어서 문질러 보십시오. 침에 물이 있기 때문에 때가 씻어집니다. 모든 생물체의 세포의 원형질의 팔십 퍼센트가량 물입니다. 식물들은 밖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인체는 약 칠십 퍼센트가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구의 분포도 칠십 퍼센트 정도가 바다로 그리고 강물로 덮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게 살려면 맑은 물을 잘 마셔야 되고 물을 풍부하게 잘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가뭄이 오니까 얼마나 얼마나 심각합니까? 우리가 마시는 공기 얼마나 중요합니까? 공기는 우리가 단 오 분만 마시지 않아도 혈액 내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아서 뇌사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맑은 공기를 마신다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가요? 여러분들 시시때때로 심호흡을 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숨을 깊이 들여 마시길 바랍니다. 사람의 운동 가운데 제일 중요한 운동이 바로 숨쉬기 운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숨쉬기 운동이 끝나면 이 세상을 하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기를 마실 때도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저는 하나님께 감사하기도 하고 찬양하기도 합니다. 물을 마시면서 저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어떤 사람 말합니다. 천 원짜리 이상은 감사기도 하지 않아도 된다. 그러나 요즘 물값이 얼마나 비쌉니까? 하나님께서 공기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충분히 마실 수 있도록 지구의 대기권 내에 거의 무한대의 공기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남녀노소 빈부의 차이 없이 누구나 공기를 마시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공기가 하자는 것입니까? 공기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값으로 매길 수 없을 만큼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누구나 충분하게 마시도록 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 공기에 바이러스가 들어가면 사람들이 그 공기를 마시는 자체가 두려워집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구촌 밖에 그 어디에 지구촌에 있는 것 같은 공기와 물과 흙이 있습니까? 아무리 과학자들이 지금까지 수천 년 동안 찾으려고 했지만 nothing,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이 우주에 지구촌에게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구촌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가장 위대한 걸작품으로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그 모든 것들을 선물로 주시며 다스리도록 하셨습니다. 해와 달과 별들을 비롯한 우주는 지구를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지구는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창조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인간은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영혼을 불어넣으셔서 하나님의 영성과 하나님의 인격성과 하나님의 창조적인 능력과 만물을 다스리는 능력을 부여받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얼마나 기가 막히게 노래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지으셨으며 이 모든 것을 관리하고 다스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인간다운 품격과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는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고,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이 모든 것을 관리하고 다스리게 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되며, 결코 돈이나 물질, 만물의 우상의 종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불행하게도 아담과 하와의 교만과 탐욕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인간은 죄를 짓게 되었고 그 죄성이 그의 후손된 우리 모든 인류에게 미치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지구촌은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땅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었습니다. 농사 지으신 분들은 다 아시지요. 땅을 자연 상태로 그대로 놔두면 결코 좋은 곡식들이 자라지 않습니다. 땅은 점점 박하여지고 가시덤불과 엉겅퀴와 같은 것들이, 악성식물들이 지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땅은 가뭄과 기근과 홍수와 태풍, 환경오염과 그리고 질병으로 인류에게 재난과 고통을 가져다 줍니다. 아담과 하와가 불화하였고 그의 자식들이 바로 다른 형제를 죽이는, 그리고 향락과 또 탐욕의 후예들이, 가인의 후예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처럼 인간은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부부와 부모와 자녀들, 그리고 형제와 이웃 사이에, 나라와 민족들 사이에 계속 불화하게 됩니다. 시기하고 싸우게 됩니다. 온갖 죄악들을 지으면서 타락하고 음란하며 그리고 전쟁도 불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아담의 후예인 모든 인간은 다 죽게 되었습니다. 지구상에서 아무리 건강하게 살려고 노력을 해도 구구팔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려고 해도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 이 지구촌에서 백이십 살 산 사람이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땅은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곳이 결코 아닙니다. 김홍신이라는 유명한 작가가 있습니다. 그분이 삼십여 년 전에 인간시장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소설을 썼습니다. 정말 인간 세상이 너무도 너무도 이 치열하게 경쟁하고 살육을 일삼고 전쟁을 일삼는 시장과 같은 동물 가축 시장과 같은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국회의원도 두 번이나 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책을 이번에 내게 되는데 그분이 말합니다. 내가 인간시장이라는 책을 쓰면서 앞으로 세상은 좀 더 나아지게 될 것이다, 그런 기대와 또 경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썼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방송 인터뷰에서 이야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세상은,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은 더 피폐해졌고 더욱 악해지고 나빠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시 한번 읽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말씀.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인간의 욕심으로. 아담과 하와뿐만 아니라 그의 후손된 우리의 모든 이 탐욕으로 인해서 죄를 짓게 되고 그 죄로 말미암아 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류에게 최대의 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인간입니다. 그래서 홉스라는 분 말합니다. Homo homini lupus, 라틴어인데요. 인간이 인간에게 늑대이다 라는 말입니다. 인간들의 지식과 철학, 우상과 종교, 과학과 기술, 돈과 권력, 하나님 없는 쾌락과 행복, 그건 결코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될 영원한 가치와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러한 탐욕적인 것들에 대해서 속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참된 행복을 가져다 주고 우리에게 참으로 가치 있는 소망을 가져다 주냐, 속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인간의 가장 큰 죄는 무엇일까요? 물론 도덕적인 여러 가지 죄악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근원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삼 절 말씀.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눈을 가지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우주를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모든 것들을 선물로 주셨는데, 그리고 우리 인간을 위대한 존재로 이렇게 창조해 주셨는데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만한데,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총과 혜택을 받고 있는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인간의 죄요. 그에 대신 하나님께서 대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다른 것들을 우상으로 숭배하게 되는데, 때로는 여러 조각품을 만들어서 심지어 그 동물들, 곤충들까지도 섬기는 인간이다. 돼지 머리 앞에서 바로 제사를 하며 기우제를 드리는 그러한 인간들이다. 그래서 만물보다 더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사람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아니하는 것, 그것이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죄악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를 용납하시지 않습니다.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사람이 죽으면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인간은 영혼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의 영혼은 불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에서도 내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가십니다. 하지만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동시에 무한히 자비하시고 은혜로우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신, 구원하는 길을 스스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일 절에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 심판이 있으리라고 말씀하는데 이십팔 절 그 다음 말씀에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기 위해서 머리에 가시관을 쓰셨고 양발과 양손에 대못에 박히셨고 그 심장은 바로 창으로 찔리셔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머리와 우리의 양손과 양발과 우리의 마음으로 지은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대신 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죽으신 죽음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게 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모든 죄를 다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도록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 그리고 자녀 삼으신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주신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심으로 여러분 그리고 우리 모두의 죄를, 저주를, 죽음을, 심판을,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하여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총과 구원과 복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처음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드리셨지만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다시 오시겠다고 바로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에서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예, 제가 본문을 좀 잘못 드렸네요. 요한복음 십이 장이 아니라 십일 장. 예, 십일 장 제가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세주이신 것을 믿으시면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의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아들과 함께 아들의 이름으로 모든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리고 야고 마가복음 십 장 삼 절에서 말씀합니다. 현세에 있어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 배나 받되 때로 박해를 겸하여 받지만 내세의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하나도 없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세계의 지도를 놓고 한번 살펴보십시오. 정말 인간의 인권과 생존권과 행복권이 보장되고 민주주의가 정착된 나라들이 어느 나라입니까? 기독교의 복음을 일찍이 받아들인 나라들입니다. 세계의 역사책을 놓고 자세히 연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나라들이 이러한 복을 받았습니까? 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일찍이 받아들인 나라들입니다. 우리나라도 백삼십 년 전에 기독교의 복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 세계의 기적적인 나라가 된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러한 재앙이나 재난이나 죽음과 형벌로부터 우리를 영원히 구원하여 주시고 영생을 누리도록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나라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이하에서 말씀합니다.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이 그들은 하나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 값없이 주리니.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라. 아멘. 바로 하나님 예비하신 천국은 신부와 신랑을 위해서 단장같이 새롭고 성결한 곳입니다. 그리고 그 천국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곳입니다. 그곳에는 모든 눈물이 사라집니다. 오늘 질병에 의해서 이렇게 떨 필요가 없습니다. 죽음에 대해서 슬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곳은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 없고 곡하는 것이 없고 아픈 것이 없고 모든 만물이 새롭고 영원하고 영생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창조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우리의 영원한 천국을 예비하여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시기를 사모하며 믿음을 갖기를, 그리고 온 가족이 구원받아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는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